오늘은 저희가 소고기 야채말이 롤을 해볼 건데요. 보통 한국 음식이 먹고 싶어도 외국에 살면은 막 그 재료가 구하기가 힘드니까 못 해 먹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난이도 있는 거 말고 그냥 보통 로컬 마켓 가면 사와서 바로 해 먹을 수 있는 그 요리로 제가 봤을 때 소고기, 롤, 구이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것도 되게 간단하고요. 일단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하는 과정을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들어가는 야채는 원하시는 대로 뭐 넣을 수 있는데 당근 같은 거는 제 생각에는 별론 것 같고요. 왜냐면 당근은 익는 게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속도 맞춰서 그리고 약간 덜 익어도 맛있는 그런 야채들로 구비를 한다면 양파, 그리고 고추, 그리고 피망, 대파. 원래 이렇게 짜잘한 그 쪽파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제 마음처럼 이 로컬 마켓에 구비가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대파를 제가 쪽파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구할 수 있는 분들은 팽이버섯을 같이 해주면 식감이 훨씬 더 좋거든요. 근데 저는 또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있는 것만으로 이렇게 뭐가 야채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많이 없다 그러면 고기로 승부하면 됩니다. 고기를 저는 꽃등심으로 사왔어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야채를 아까 했고요. 지금은 또 소고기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소고기가 뭐 양이 적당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양은 알아서 각자의 가족들의 그 성향에 따라서 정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 거의 이제 반은 끝났고 롤링을 해줄 거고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가장 중요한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야채를 아까 채를 썰어 놨고요. 이제는 비프, 소고기를 이제 제가 이렇게 다 좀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온 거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밑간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지금 롤링을 해놨고요. 좀 이따가 이제 구우면 되는 거죠, 팬에다가. 그런데 중요한 게 뭐가 남았다? 소스를 만들어야겠죠? 그럼 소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스를 만들 때는 소자 소스, 간장이 들어가는데 간장은 사실 프랑스에서도 구하기가 쉽거든요. 까르푸나 앙테르마르쉐 가시면은 Asian food 코너에 그 소자 소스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salé, 짜다고 되어 있는 거 사야 되고 sucré라고 되어 있는 거는 단 소스라서 완전 망해요. 그래서 소자 소스를 뭐 꼭 그렇게 정량대로 저는 하지 않고요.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이렇게 저는 두 군데로 만들어야 돼. 식구가 많아서 조금 간장을 먼저 베이스로 부어주고 그 다음에 식초를 넣어줘야 돼요. 아니다, 식초가 들어가던가? 식초 안 들어간다. 맛술을 조금 부어줍니다. 맛술 몇 방울 떨어뜨려주고 그 다음에 후추가 들어가야 돼요. 페퍼. 왜냐면 고기 요리이기 때문에 후추가 들어가면 훨씬 풍미가 살죠. 그리고 설탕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짠과 약간 톡 쏘는 그런 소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와사비도 아시안 푸드 코너에 가시면 이렇게 튜브로 된 거 일본 제품 팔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이제 좀 짜서 넣어주시고 그래서 섞어주시면 되세요. 이게 잘 녹아야 지금 넣었던 모든 것의 맛이 좀 살겠죠? 이렇게 준비하면 소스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말아놨던 거를 프라이팬에 구워주면은 이제 끝입니다.